네, 들으신 대로 조금 전 영흥도 낚싯배 사고의 현장 검증이 시작이 됐습니다. 에어포켓에서 2시간 40여 분을 버틴 생존자들, 추위와 두려움에 떨면서 해경과 통화한 내용이 공개가 되면서 사건 당시의 충격을 고스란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두 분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 김태현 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전 10시 반에 시작된 이제 낚싯배 현장 검증. 그런데 변호사님, 제가 한번 참여하는 사람을 보니까 그 구속된 선장이나 갑판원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선원 4명도 같이 참여를 하거든요.
그렇죠.
왜 같이 이렇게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선원들, 예를 들면 그 갑판원과 선장이 구속되긴 했지만, 예를 들어서 그 선원이 만약에 선장 옆에 있었다. 예입니다. 그럼 그 선원을 혹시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네.
그 선원은 그 당시에 어떤 자리에서 선장과 갑판원의 그 사고 당시의 움직임을 혹시 본 것은 아닐까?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뭐 피의자로 입건된 건 아니지만 그 선원들도 현장 검증에 참여한 것을 보이고요. 뭐 현장 검증이라는 게 사실은 뭐 그렇게 크다지 별다른 절차가 아니라 이런 어떤 사고가 일어났을 때 경찰서 내에서 피의자 신문 조서와 또 참고인 진술 조서를 통해서만은 당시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입체적으로 알기는 쉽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조서에 적힌 내용들이 실제로 어떻게 구현됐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작업 현장 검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지금 현재 긴급 체포, 그러니까 구속된 사람이 명진 15 선장과 갑판원 두 사람인데, 그죠?
같아요.
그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제 동서관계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이런 가족관계로 맺혀져 있는 것도 어떤 이 구속이나 이런 데 영향을 줍니까?
뭐 사실은 이 두 사람이 만약에 가족관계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구속되는 데는 저는 무리는 없다고 보는데, 그런데 이제 두 사람의 가족관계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밀한 사이 아니겠습니까?
예.
배우자들끼리도 연결이 돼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법원, 검찰이나 법원 같은 경우에는, 경찰과 법원 같은 경우는, 혹시 두 사람의 가족관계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다른 공범 피해자들 관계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했을 수는 있죠. 하지만 두 사람이 동서관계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의 중요성을 봤을 때 두 사람 모두 구속되는 데는 뭐 무리가 없었을 겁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제 그 에어포켓 생존자들이 지금 이제 해경과 11번이나 통화를 하면서 긴급하게 통화를 한 지금 그 녹취가 공개됐는데요. 일단 당시 얼마나 긴박했고 해경은 제대로 대처를 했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바로 거기 가서 다시 선생님 이 번호로 전화를 드릴게요. 바로요.
아니고 배를 빨리
네, 네. 빨리 가서 가겠습니다.
빨리 좀요.
네, 네. 빨리 가겠습니다, 선생님.
아니면은 위치, 우리가 위치 있는데 그거 보내드려요? 못 해드려요?
위치요? 네, 위치 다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아니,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우리가 있는 자리로.
아, 예, 예. 핸드폰으로 보내주신다는 말씀이시죠?
나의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우리가.
네, 직접 우리가 사진을 보내주겠다, 위치를 모르면 이렇게 해서 저도 듣는 순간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아니 사실 해경에서 직접 휴대폰 위치 추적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할 수 있는 기능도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사고가 나면 즉각적으로 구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휴대폰 위치 추적을 하면 충분히 찾을 수도 있었는데 그걸 하지 않은 것도 문제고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지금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우리가 직접 보내겠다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까 조금 전에 들으신 녹취가 7번째 통화였고요.
예.
6시 32분이에요.
예.
첫 번째 날 7번이나 됐는데도 안 오니까.
안 오니까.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서 지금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지금 사람들이 직접 자기들이 위성사진 위치 추적해서 그걸 사진 찍어서 보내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만큼 해경이 제대로 대처를 못하는 거죠. 만약에 어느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해경뿐만 아니라 경찰도 누군가가 피해를 당해서 위급상황 전화를 하면 그 전화를 바로 위치 추적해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활용 안 했다는 것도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예.
만약 그 시스템이 있었는데 확인이 안 되거나 아니면 위치가 제대로 파악이 안 됐다면 그 자체가 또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해경이든 경찰이든 위급 상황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바로바로 찾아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들었던 게 7차 통화고요. 바로 이어서, 그러니까 7차 통화가 6시 32분에 있었고, 여덟 번째 통화가 6시 53분에 있었습니다. 한 20분 뒤에 또 했는데, 이번엔 9분 동안 오랫동안 통화했는데, 그 내용도 확인해 보시죠.
네, 선생님, 여기 인천 해경입니다.
네, 살려주세요.
네, 네, 저희 지금 영진호가 선생님 배 다 갔거든요. 거기 앞에 선수에.
그게 아니고, 해경이에요, 지금.
예. 저희도 다 왔어요. 저희 다 왔거든요.
내 말 좀 들어보세요.
네?
선장이 배 갇혀 있어요. 아래.
네, 지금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급박했고, 그리고 지금 보면 저는 사실 해경 측에서 뭔가 그런 게 있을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 좀 피해자들을, 그러니까 그 생존자들을 안심시키는 매뉴얼이라든가.
예.
근데 오히려 해경이 더 좀 놀라 보이고 급박해 보여서 오히려 불안감이 커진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통화한 저 여자 해경을 비난하고 싶진 않아요.
네.
네.
비난을 받아야 되는 건 직접 통화를 한 저 여자 해경이 아니라 저는 해경 전체입니다. 왜냐하면 저 내용을 아무리 들어봐도 제가 저렇게 전화해도 저런 내용을 했을 거예요. 아마 이 두 분, 저 최진봉 교수도 만약에 저 상황에서 해경 역할을 하라고 하면 저렇게밖에 할 수 없습니다.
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대화 내용인 거죠. 그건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앞서 성시훈 앵커도 지적했듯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면 상대를 안심시키고 그리고 위치는 어떻게 찾기에 대한 매뉴얼과 훈련, 여기에 좀 박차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조금 전에 했던 8차 통화 들어보셨고요. 마지막 11번째 통화. 정말 얼마나 답답했으면, 마지막에 답답함을 정말 욕으로 표현하겠는 제가 그 소리는 들려드리지 않겠습니다만 한번 확인해 보시죠.
선생님, 저희 구조대 지금 물속에 있거든요.
이쪽으로 좀 와달라고 좀 해줘요.
거기가 선생님, 그 승객들 있던 장소, 거기 맞습니까?
우리 좀 먼저 좀 구해주면 안 돼요?
아, 저희 가고,
다 있기는 안에 세 명이 같이 있는데 선수를 지금 심하게 2시간 넘는 아까도
저게 아까 8번째 통화랑 1시간 거의 뒤에요.
예. 그렇죠.
지금 거의 숨이 넘어가는데.
예. 아니, <laughs> 이게 보세요.
아니, 뭐, 당황스럽네.
2시간 반이 지나서 온 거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쿵쿵 두드리는 것은 안에서 여기 있다고 알리기 위해서 위치를 알리기 위해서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2시간 전에 전화해서 이미 통화가 됐다고 하면 금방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본인들은 5분 뒤에 사고가 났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면 기다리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엄청나게 이건 답답할 수밖에 없죠. 2시간이 지났는데도 도착을 안 하고 있으니 내가 정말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상황에서 얘기를 한 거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것은 계속 뭐라고 얘기했냐면 통화할 때부터 우리는 선수, 배 앞쪽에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네.
그런데 수색을 어디부터 했냐면 배 뒤쪽부터 했단 말이죠. 근데 배 뒤쪽부터 한 이유가 있어요. 그럼 선주, 즉 배 주인이 배 뒤쪽에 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해서 그 말을 듣고 수색을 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면 실제 피해를 당해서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이 직접 전화해서 앞쪽에 있다고 하는데 거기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런데 배 타지도 않았고 그냥 배 주인이 뒤부터 수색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해서 뒤부터 들어갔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해경 입장에서는 정말 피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애타게 우리는 앞쪽에 있다고 여러 번 얘기했고, 그 있는 힘을 다해서 배를 두드리면서 우리가 있는 위치를 알려주고 있는 상황에서 본인들은 선주의 말만 듣고 배 뒤부터 수색을 하면서 또 시간이 지체가 됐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선주는 사실, 그러니까, 이 낚싯배 선주는 이미 실종 상태였잖아요. 실종 상태였고, 이 선주는 결국은 명진호 15의 아마 선주였을 텐데, 거기 사람이 뭘 봤다고 지금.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선주의 말을 들을 게 아니라 실제 통화를 하면서 피해를 당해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를 잘못한 것이 해경이 실수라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구조 2시간 40분 정도 지난 후에야 이제 구조가 제대로 이루어진 건데, 사실 생존자들이 그래서 생존할 수 있었던 거는 그 해경이 잘해서라기보다 당시에 물이 빠지는 썰물 시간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래도 다행히 좀 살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해경은 구조에 늦어진 이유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명하는지 봐야 될 텐데, 지금 방금 들어온 사진인데요.
예.
지금
현장 검증이 이루어지고 있는 사진입니다. 저희가, 구속된 피의자 말고 일반 선원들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화면을 좀 가렸습니다만 지금 현재 현장 검증의 사진입니다. 자, 아까 성시훈 앵커가 지적했던 것처럼 이게 무슨 밀물 썰물을 우리가 기다려서 목숨을 기대해야 되는 겁니까?
정말 저거는 저 생존하신 3명의 천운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물이 썰물이기 때문에 물이 좀 빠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위가 올라오는 이 속도가 좀 감소가 됐을 거고, 그래도 좀 버틸 수 있었던 건 아니겠습니까? 썰물 시간이 아니라 만약에 밀물이라고 한다면 아마 저분들이 저렇게 오랫동안 그 통화를 하면서 버티기는 쉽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분들의 천운이지 이게 뭐 해경이 뭐 잘해서 구조됐다라고 저는 볼 수는 없어. 물론 뭐 마지막 순간에 해경이 데리고 나오긴 나왔지만 저 해경의 이번에 구조 어떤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뭐 아무리 비난을 많이 받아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뭐 문재인 대통령이 아 이건 뭐 국가의 책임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이 국가의 책임은 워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이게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또 다른 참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이 시스템을 정비를 하는 건데, 예전에 세월호 이후에 뭐 해경도 해체됐다가 뭐 다시 살려놨다가 여러 가지 이유 뭐 조치들 취한 것 같긴 하지만 아직 갈 길은 정말 정말 멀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지금 쿵쿵 두드리는 것은 안에서 여기 있다고 알리기 위해서 위치를 알리기 위해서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기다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2시간 전에 전화해서 이미 통화가 됐다고 하면 금방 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본인들은 5분 뒤에 사고가 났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면 기다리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엄청나게 이건 답답할 수밖에 없죠. 2시간이 지났는데도 도착을 안 하고 있으니 내가 정말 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상황에서 얘기를 한 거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것은 계속 뭐라고 얘기했냐면 통화할 때부터 우리는 선수, 배 앞쪽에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네.
그런데 수색을 어디부터 했냐면 배 뒤쪽부터 했단 말이죠. 근데 배 뒤쪽부터 한 이유가 있어요. 그럼 선주, 즉 배 주인이 배 뒤쪽에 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해서 그 말을 듣고 수색을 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러면 실제 피해를 당해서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이 직접 전화해서 앞쪽에 있다고 하는데 거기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런데 배 타지도 않았고 그냥 배 주인이 뒤부터 수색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해서 뒤부터 들어갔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해경 입장에서는 정말 피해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애타게 우리는 앞쪽에 있다고 여러 번 얘기했고, 그 있는 힘을 다해서 배를 두드리면서 우리가 있는 위치를 알려주고 있는 상황에서 본인들은 선주의 말만 듣고 배 뒤부터 수색을 하면서 또 시간이 지체가 됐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선주는 사실, 그러니까, 이 낚싯배 선주는 이미 실종 상태였잖아요. 실종 상태였고, 이 선주는 결국은 명진호 15의 아마 선주였을 텐데, 거기 사람이 뭘 봤다고 지금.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선주의 말을 들을 게 아니라 실제 통화를 하면서 피해를 당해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를 잘못한 것이 해경이 실수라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구조 2시간 40분 정도 지난 후에야 이제 구조가 제대로 이루어진 건데 사실 생존자들이
되는 데는 저는 무리는 없다고 보는데, 그런데 이제 두 사람의 가족 관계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밀한 사이 아니겠습니까?
예.
배우자들끼리도 연결이 돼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법원, 검찰이나 법원 같은 경우에는, 경찰과 법원 같은 경우는, 혹시 두 사람의 가족 관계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다른 공범 피해자들의 관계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했을 수는 있죠. 하지만 두 사람이 동서관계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의 중요성을 봤을 때 두 사람 모두 구속되는 데는 뭐 무리가 없었을 겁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제 그 에어포켓 생존자들이 지금 이제 해경과 11번이나 통화를 하면서 긴급하게 통화를 한 지금 그 녹취가 공개됐는데요. 일단 당시 얼마나 긴박했고 해경은 제대로 대처를 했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지금 바로 거기 가서 다시 선생님 이 번호로 전화를 드릴게요. 바로요.
그거 아니고 배를 빨리 좀 빨리 해주세요.
네. 네, 네, 빨리 가서 가겠습니다.
빨리 좀요.
네, 네, 빨리 가겠습니다, 선생님.
아니면은 위치, 우리 위치 있는데 그거 보내드려요, 못 찾으면?
위치요? 네, 위치 다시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아니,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우리가 있는 자리로.
아, 예, 예, 핸드폰으로 보내주신다는 말씀이시죠?
나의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우리가.
네, 직접 우리가 사진을 보내주겠다, 위치를 모르면 이렇게 해서 저도 듣는 순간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죠. 아니, 사실 해경에서 직접 휴대폰 위치 추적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할 수 있는 기능도 갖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사고가 나면 즉각적으로 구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휴대폰 위치 추적을 하면 충분히 찾을 수도 있었는데 그걸 하지 않...
그런 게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좀 피해자들을, 그러니까 그 생존자들을 안심시키는 매뉴얼이라든가.
예.
근데 오히려 해경이 더 좀 놀라 보이고 급박해 보여서 오히려 불안감이 커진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통화한 저 여자 해경을 비난하고 싶진 않아요.
네.
네.
비난을 받아야 되는 건 직접 통화를 한 저 여자 해경이 아니라 저는 해경 전체입니다. 왜냐하면 저 내용을 아무리 들어봐도 제가 저렇게 전화해도 저런 내용을 했을 거예요. 아마 이 두 분, 저 최진봉 교수도 만약에 저 상황에서 해경 역할을 하라고 하면 저렇게밖에 할 수 없습니다.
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대화 내용인 거죠. 그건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앞서 성시훈 앵커도 지적했듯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면 상대를 안심시키고 그리고 위치는 어떻게 찾기에 대한 매뉴얼과 훈련, 여기에 좀 박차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조금 전에 했던 8차 통화 들어보셨고요. 마지막 11번째 통화. 정말 얼마나 답답했으면 마지막에 답답함을 정말 욕으로 표현하겠는 제가 그 소리는 들려드리지 않겠습니다만 한번 확인해 보시죠.
선생님, 저희 구조대 지금 물속에 있거든요.
이쪽으로 좀 와달라고 좀 해줘요.
거기가 선생님, 그 승객들 있던 장소, 거기 맞습니까?
우리 좀 먼저 좀 구해주면 안 돼요?
아, 저희 가고,
다 있기는 안에 세 명이 같이 있는데 선수를 지금 심하게 2시간 넘은 아까도.
저게 아까 8번째 통화랑 1시간 거의 뒤에요.
예. 그렇죠.
지금 거의 숨이 넘어가는데.
예. 아니, <laughs> 이게 보세요.
아니 뭐 당황스럽네요.
2시간 반이 지나서 온 거잖아요. 이런 것도 문제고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지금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우리가 직접 보내겠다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까 조금 전에 들으신 녹취가 7번째 통화였고요.
예.
6시 32분이에요.
예.
첫 번째 날 7번이나 됐는데도 안 오니까.
안 오니까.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서 지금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지금 사람들이 직접 자기들이 위성사진 위치 추적해서 그걸 사진 찍어서 보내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만큼 해경이 제대로 대처를 못하는 거죠. 만약에 어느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해경뿐만 아니라 경찰도 누군가가 피해를 당해서 위급상황 전화를 하면 그 전화를 바로 위치 추적해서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활용 안 했다는 것도 문제라고 보여지고요.
예.
만약 그 시스템이 있었는데 확인이 안 되거나 아니면 위치가 제대로 파악이 안 됐다면 그 자체가 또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해경이든 경찰이든 위급 상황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바로바로 찾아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들었던 게 7차 통화고요. 바로 이어서, 그러니까 7차 통화가 6시 32분에 있었고, 여덟 번째 통화가 6시 53분에 있었습니다. 한 20분 뒤에 또 했는데, 이번엔 9분 동안 오랫동안 통화했는데, 그 내용도 확인해 보시죠.
네, 선생님, 여기 인천 해경입니다.
네, 살려주세요.
네, 저희 지금 영진호가 선생님 배 다 갔거든요. 거기 앞에 선수에.
그게 아니고, 해경이에요, 지금.
네. 저희도 다 왔어요.
있어요.
저희 다 왔거든요.
내 말 좀 들어보세요.
네?
선장이 배 갇혀 있어요. 아래.
네, 지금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급박했고, 그리고 지금 보면 저는 사실 해경 측에서 뭔가
네, 들으신 대로 조금 전 영흥도 낚싯배 사고의 현장 검증이 시작이 됐습니다. 에어포켓에서 2시간 40여 분을 버틴 생존자들, 추위와 두려움에 떨면서 해경과 통화한 내용이 공개가 되면서 사건 당시의 충격을 고스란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두 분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 김태현 변호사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전 10시 반에 시작된 이제 낚싯배 현장 검증. 그런데 변호사님, 제가 한번 참여하는 사람을 보니까 그 구속된 선장이나 갑판원뿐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선원 4명도 같이 참여를 하거든요.
그렇죠.
왜 같이 이렇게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선원들, 예를 들면 그 갑판원과 선장이 구속되긴 했지만, 예를 들어서 그 선원이 만약에 선장 옆에 있었다. 예입니다. 그러면 그 선원을 혹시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네.
그 선원은 그 당시에 어떤 자리에서 선장과 갑판원의 그 사고 당시의 움직임을 혹시 본 것은 아닐까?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뭐 피의자로 입건된 건 아니지만 그 선원들도 현장 검증에 참여한 것을 보이고요. 뭐 현장 검증이라는 게 사실은 뭐 그렇게 크다지 별다른 절차가 아니라 이런 어떤 사고가 일어났을 때 경찰서 내에서 피의자 신문 조서와 또 참고인 진술 조서를 통해서만은 당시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입체적으로 알기는 쉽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조서에 적힌 내용들이 실제로 어떻게 구현됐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작업 현장 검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지금 현재 긴급 체포, 구속된 사람이 명진 15 선장과 갑판원 두 사람인데, 그죠?
같아요.
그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제 동서관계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이런 가족관계로 맺혀져 있는 것도 어떤 이 구속이나 이런 데 영향을 줍니까?
뭐 사실은 이 두 사람이 만약에 가족관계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구속